자, 그렇다면 아마 이 방송 보시면서 어, seamless 드로즈가 뭐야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. 생소하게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. seamless 드로즈, 평상시에 보셨던 그 드로즈인데 저희가 잠깐만 좀 뭔가 하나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재호 씨 좀 잡아주실래요?
네.
그리고 저희가 이 드로즈를요, 이렇게 한번 당겨볼게요.
예. <laughs> 아, 이거 네.
보셨어요?
와.
대박이죠? 고객님, 고객님이 갖고 계신 드로즈가 이렇게까지 훅 하고 늘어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이게 바로 놀라운 신축성을 자랑하는 seamless 드로즈. 우리 여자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seamless지만 우리 남편들은 아직까지도 못 만나봐서 그게 아쉬워서 아디다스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.
네.
봉제선을 최소화해드리는 seamless 공법으로 모두 담아서 드로즈에 담아드렸기 때문에 너무 편안하죠?
그렇죠. 사실 남성의 어떤 신체 부위가 다 입체적인데 아디다스 드로즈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앞중심도 리프트 볼륨 존으로 삼백육십 도 입체적으로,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선 측면도 보통 저 부분에 봉제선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최소화시켜드렸습니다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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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렇죠. 이런 부분들 아예 없어요.
그렇죠.
엉덩이 쪽 없어요.
야,
전부 다 봉제선을 빼드리고 지금 있는 이 빨간 선은 한 번 더 여러분들이 패턴을 좀 편안하게 보시라고 엉덩이 쪽에 컴포트 존, 그리고 옆쪽에 이런 하나하나의 직조 패턴을 다르게 넣어드려서 편안하게, 하지만 이런 부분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이런 직조 짜임감으로 한번 넣어드린 거 절개선 없이 마련해드렸고요.
야,
역시 앞중심까지도 우리 재현 씨 말대로 한 번 더 볼륨감을 이런 패턴으로 거의 절개선을 최소화해서 봉제선을 최소화해서 만들어진 seamless 공법에 오늘 seamless 드로즈를 함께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한 거, 이렇게 편안한 거 우리 주부님들이 방송 보시고 남편 사주려고 정말 많은 분들이 방송을 함께 하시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.
그렇죠. 네. 맞습니다.
음.
사실 또 남자들이 이제 여름 다가오니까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될 게 우리 속옷이거든요.
네. 네. 그렇죠.
덥고 찌고 꿉꿉해지고.
음.
근데 오늘 함께 하시면 아마 여름이 좀 더 쾌적해지고 시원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 그렇습니다. 심지어 이거는 아디퓨어라고 매장에서 약간 내추럴 핏으로도 많이 알고 계시는 아디퓨어 라인으로 오늘 seamless 드로즈 마련해 드리는 거니까 매장 동일 라인의 그 seamless 드로즈의 그 아디퓨어 라인을 자, 한 장당 사만 이천 원.
그렇죠.
아디다스잖아요. 아디퓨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만 이천 원에 지금 보신 블루 컬러 삼선 포인트 하나하나 담아서 퍼포먼스 로고까지 누가 봐도 아디다스 드로즈를 입은 내 남편임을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.
야.
두 번째 그레이 컬러, 옐로우 컬러 이런 포인트들 봉제선이 거의 없습니다. 최소화해서 두 번째 구성 보신 거고요. 재현 씨, 이건 누가 봐도 아디다스죠?
아, 진짜 이거 저는 학창 시절 때부터 이런 삼선 로고, 시크한 블랙에 저 퍼포먼스 로고까지 반했던 거거든요.
음. 아, 이거 이거 이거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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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렇죠.
남자라면 저거는 끌릴 수밖에 없는 초이스인 것 같아요.
음, 네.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벌써 아디다스의 seamless 드로즈 석장 보신 거고요. 네 번째 이어갈게요.
아, 요 오렌지 컬러는 어쩌면 좋아요.
이야.
심지어 아웃밴드까지 전부 다 컬러감 다르게, 그리고 보세요. 이렇게 진짜 볼드한 퍼포먼스 아디다스 로고를 담아서 중요한 건 어디 하나 다 조이는 게 없는 기가 막힌 편안함을 담고 있는 seamless 드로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. 자, 여기에 어, 레드 컬러, 요 아웃밴드와 그리고 요 삼선, 네, 포인트의 퍼포먼스 있는 요 레드 컬러로 컬러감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까지가 벌써 다섯 장이고요. 여섯 번째, 퍼플 컬러까지 아디퓨어 라인의 seamless 드로즈를 보셨습니다. 그러니까 근데 오늘 방송 중에 함께 하시는 이유가 재훈 씨가 바로 좀 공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음.
지금까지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여섯 종이 가는데 오늘은요, 그냥 뭐 추가 구성용으로 따로 만든 게 아니라 저 육 종 정품 중에서 랜덤으로 저희가 이렇게 두 종을 보내드립니다.
네. 음. 오. 네.
지금 저것과 똑같은 컬러, 똑같은 디자인으로 랜덤 두 종 가니까 오늘 여섯 종을 구매하시면 아니 여덟 종이 따라오는 그런 찬스거든요.
네. 어. 네. 어, 오늘 방송 중에만 두 장을 더 드릴게요. 지금만 여덟 장. 끝나면 죄송하지만 볼 수 없는, 네, 이 여덟 장의 구성. 자, 남성용 자동주문전화 일 번으로 들어오시고요.